스가랴 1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이르시되, 보라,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는 주제로 세 번째 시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죄를 덮어두어서 잘 지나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언젠가 벌하실 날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해진 벌할 날이 여호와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이라는 이 날은 온 세상 정말 마지막 심판의 날입니다. 그 여호와의 날의 벌은 전쟁으로 나타납니다. 전쟁으로 임하게 될 때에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땅에 사는 인류의 역사는 끝날지 모르지만 사람의 삶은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이 심판은 거기에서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기회가 주어지고요. 회개하지 않고 교만한 자, 자고한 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불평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임합니다. 오늘 볼 내용들이 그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소망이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세상을 벌할 때에 심판을 어떤 과정으로 하시느냐 하면은 오늘 본문에 보았듯이 3절 마지막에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처음 시작되는 심판은 믿는 자 자기 백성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선택한 백성들이 거기에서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들은 남은 자가 되어서 그들이 여호와께 능력을 힘입고 새롭게 되어서 열방을 심판하십니다. 이렇게 심판들이 일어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심판 중에서도 구원을 얻게 하시는 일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믿음의 백성들이 심판을 받을 때에 스가랴 14장 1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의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예루살렘이 먼저 심판을 받죠. 자, 이때에 2절 마지막에 보면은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누구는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해요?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한다. 이 남은 백성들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백성들이 남아있는 백성들이 되죠. 이렇게 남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데 어떤 은혜를 베푸시느냐 하면은 우리 12장 10절과 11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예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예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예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예통과 같을 것이라.
이스라엘이 먼저 심판을 당하는 가운데에 거기서 여호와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을 고백하는 그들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남은 자가 되어서 10절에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던 그들에게 간구하는 영, 은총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은총의 영을 부어주고 간구하는 영을 부어줄 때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누구겠어요? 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고 창으로 찔렀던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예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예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라. 자, 은총과 간구의 영을 받은 자들이 예통하는데 누구를 위해서 예통해요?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 하나님. 찌른 바 그를 위하여. 이들의 예통과 이들의 통곡이 지금 누구를 향한 거냐 하면은 예수님을 찌른 것에 대해서 예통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을 거역한 것에 대해서 통곡하는 거예요. 은총의 영을 부어주지 아니하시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유대인들은 예수는 당연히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는 자기 죄로 죽는 줄 알았어요. 이사야 53장에 나오듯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총의 영이 임하니까 아, 예수님 죽음이 마땅히 죽어야 될 죽음이 아니라 그분의 죽음이 나 때문이구나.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에 처형당한 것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보내신 것이구나.
이러한 믿음으로 향하는 이 마음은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지 아니하시면 그게 알 수가 없어요. 여호와께서 은총과 간구하는 영, 기도하는 영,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간구의 영을 부어주시지 않으면 안 돼요. 은총과 간구의 영을 부어주시니까 예루살렘 주민들이 애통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들의 마음을 아파하면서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찌른 바 그를 위하여 애통을 한다. 그런데 각 족속대로, 족속도 아내가 따로 하고 남편이 따로. 그건 뭐냐면 각각 모든 사람이 제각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요? 심판 때. 심판 때 일어난다고요. 스가랴 13장 1절 2절에 보면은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여호와께서 은총과 간구의 영을 부어주셨고 잘못을 알고 회개하고 애통했고 이제는 그들에게 여호와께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게 해서 모든 죄를 그냥 싹 다 씻어버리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이 임해서 이제 그들이 여호와께서 임하셔서 모든 거룩한 자들과 함께 하실 그때 그들이 거룩하게 되어서 여호와의 군대가 되는 거예요. 스가랴 13장 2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것도 보았고 자기들의 죄와 잘못도 다 알았고 무엇이 잘못이고 무엇이 참 바른 길인지 이제 알았는데 더 이상 알고 나서 우상을 섬길 일이 없잖아요.
알고 나서 귀신을 따라갈 필요가 없잖아요. 알고 나서 거짓 선지자에게 물을 필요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고 나서는 우상의 이름을 기억지도 않고 거짓 선지자와 귀신을 따르지도 않기 때문에 그 땅에 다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먼저 믿는 자들에게 이방을 통하여 심판하면서 또는 불신자들을 통하여 심판하면서 그때에 믿는 자들이 받는 은총과 씻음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이나 아니면 예루살렘의 이방을 통하여 하나님의 벌이 임할 때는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자기를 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남는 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은총 입는 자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이 예루살렘 주민에게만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이런 은총이 일어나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이 이스라엘 12지파에서 14만 4천이 있는데 이스라엘 12지파 외에 많은 민족에게서 셀 수 없는 무리들이 흰옷을 입고 주님을 찬양해요. 하는 천사가 하는 말이에요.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벌할 때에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 앞에 여호와를 인정하고 회개하면은 그들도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이방인에게 있는 이 구원, 우리 스바냐 3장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스바냐 3장 8절과 9절을 봅니다. 제가 먼저 8절 볼 테니까 9절을 함께 보아주십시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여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9절. 그때 자, 여기에 보면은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그때가 언제예요? 그때가 언제냐면은 여러 나라를 소집하여 왕국들을 모아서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는 여호와께서 모든 열방을 심판하시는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게, 이게 이전 번역에는 열방의 입술을 깨끗게 하는, 깨끗게 하여 그들이 다 누구의 이름을 불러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자, 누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까? 열방의 백성들, 이 예루살렘 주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에요. 온 세상 그들의 입술을 깨끗게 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그것과 견주어 볼 때에 예루살렘의 심판 중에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남아서 은총을 입은 것처럼 이방도 마찬가지. 이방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높아질 것을 말라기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이방에서 여호와 이름이 높아진 그들 중에서도 믿는 사람들이 그 환난과 어려움과 전쟁 중에서 회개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여호와를 기다리는 그들이 입술을 깨끗게 하시는 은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벌하고 심판하는 여호와의 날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지만은 반드시 벌을 내리시는데 그 모든 벌을 한꺼번에 쏟는 여호와의 날 심판 전쟁에서 먼저는 자기 백성들의 잘못을 심판하고 거기서 주님을 바로 믿는 자들을 주님께서 가려내시고 그들에게 능력을 입혀서 이방을 심판할 때 이방인 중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며 바라며 자기를 낮추어 회개하는 자들을 거기서 입술을 깨끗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벌하실 때는 믿는 자도 믿지 않는 자도 벌하시고 하나님 구원하실 때도 믿는 자도 이방인에게도 회개하고 돌아서는 자들에게, 티끌 가운데서 일어나는 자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여호와 앞에 회개하는 자들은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엘서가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날, 캄캄함의 날, 심판의 날. 그러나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 부르면은 구원을 얻으리니. 정리를 해보면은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도 잘못에 대해서는 분명히 벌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과정을 조심해서 생활을 해야 돼요. 그게 성도의 삶이에요. 그리고 심판 중에서도 남는 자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성도들은 환난을 두려워하거나 심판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그 심판 중에 어떻게 하나님의 은총을 입을 수 있는지 자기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그것이 성도들에게 중요한 겁니다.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어려움들요, 반드시 이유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바르게 하고 깨끗게 하고 새롭게 하기 위하여 주시는 그런 기회라고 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어려움 당할 때, 성도들이 감당할 수 없는 마음의 짐들이 생길 때, 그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성도들의 훈련에는요, 반드시 성경에 보면 환난이 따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려움, 환난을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시는 거다, 그렇게 알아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내가 바르게 잘 믿는다, 그걸로 자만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은총과 간구의 영을 구해야 합니다. 신약식으로 말하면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 바른 것을 알고 바른 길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세상은요, 믿는 자도 심판, 믿지 않는 자도 심판하며 세상이 끝이 나게 됩니다.
너무 세상에 소망 두지 마세요. 세상에 둔 소망, 세상이 불탈 때 다 없어져 버립니다. 여호와를 기다리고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삶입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하나님 벌하실 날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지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성도들은 환난을, 어려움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회로 삼고 자신을 살펴야 되는 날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되고 여호와를 사모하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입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령의 인도하심 여호와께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남은 생애를 살아가면서 땅에, 세상에 꿈을 다 심어버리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면서 여호와께 우리의 꿈을 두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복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기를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합니다.